부활하신 날이에요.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성경에 예언된 대로 주님이 약속한 대로 그대로 이루신 내용입니다. 주님은 이미 이 부활의 내용들을 제자들에게 세 번, 네 번, 여러 번 강조했어요. 내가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유대인들에게 해로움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지만은 그러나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많은 사람들이 죽는 거에 대해서는 reasonable하게 받아들이지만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거에 대해서는 아무리 주님이 말씀해도 제자들이 그때 받아들이지를 못했어요. 예. 그 사실을 오늘도 보니까 무덤을 찾아 무덤문에 우리가 장사 지내면 우리 한국도 그러잖아요. 한 3일 후에 아니면 5일 후에 무덤을 다시 찾아가서 이렇게 제대로 됐는지 가꾸기도 하고 돌보기도 하는 그런 예의를 갖추는데, 여기 안식 후 이제 첫날이니까 죽은 지 사흘이죠. 예. 그래서 오늘 말하면 주일입니다. 이 여인들이 찾아갔어요. 막달라 마리아와 뭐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뭐 또 살로메, 이렇게 구체적인 이름들이 나와요. 이들이 어떻게 이 무덤을 알았을까요? 무덤에 장사 지낸 그곳을 지켜보았어요. 그 동네에서 요셉의 아리마대 요셉의 집이 멀지 않으니까 뭐 다 알겠죠. 동네에서 살았던 분들이라. 그랬는데 가서 보니까 천사가 나타나서 깜짝 놀라죠. 흰 옷 입은 천사가 나타나서 무덤에 아무리 예수님을 무덤 안에서 찾아보려고 하는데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진 거예요. 살아나셨다는 생각보다 누가 시체를 가져갔나? 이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혹시 짐승들이 시체를 뜯어먹은 건 아닌가? 이것은 상당히 불효하는 거겠죠. 예. 그런 염려 때문에 있는데 천사들이 나타나서 이렇게 너희가 예수를 찾는구나. 그럼 너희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살아나시다. 이 내용을 말씀해요. 이런 이야기들이 막 깜짝 놀라서 제자들에게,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가서 얘기를 해도 또 듣지 않고 믿지도 않았어요. 뭐 저 사람들이 환상을 보나? 예.
어떤 사람들은 뭐 다른 무덤을 잘못 찾아갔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다른 무덤설도 주장하고 환상설도 주장하고 뭐 제자들이 시신을 도적질해 갔다고 하는 도적설도 주장하고 또 어떤 19세기, 20세기 초에 1900 초기에 그런 신학운동이 일어났죠. 제자들이 예수님이 이렇게 살아나실 것을 고대하고 그래서 신화적인 내용들을 기록한 것이다. 뭐 이렇게 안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런저런 이유를 가지고 믿지 않죠. 예수님을 신격화시키기 위해서 기록한 내용들이라. 그런데 여기 신격화시키기는 너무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예. 그리고 실제적으로 성경이 신격화를 시켰다면 마가복음만 그래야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다 사복음서. 다 어찌 보면 동시대 사람도 아닐 수 있어요. 또 같은 지역에 사시는 분이 아닐 수도 있어요. 또 사도 바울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는 오히려 예수 부활을 증거하는 자들을 핍박하고 그렇게 잡아 죽였잖아요. 그런데 그가 직접 다메섹 도상으로 가다가 예수를 만나요. 그리고 자기의 모든 죄악들을 씻고 회개하고 이제 그가 사도가 되잖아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자신도 예수 만났다 그러고, 네, 뭐 500의 형제들에게 일시적으로 만나기도 하고 보이기도 하고, 네, 게바에게 뭐 베드로에게 보이고 뭐 야고보에게 보이고, 네, 자신에게도 보이고, 네, 모여있는 신자들 대다수가 다 증인이다. 그런데 어찌하여 너희들이 이 복음을 믿지 아니하느냐? 만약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이 없다면, 첫째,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이 다 헛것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의 믿음이 뭐예요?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믿음이 헛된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죄를 대신 속하시기 위하여 돌아가신 메시아다. 이런 믿음의 내용들이 헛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이 없으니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다. 죽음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예. 부활이 없는 자들에게는 이 내용이 똑같아요. 예수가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야? 나사렛 청년이었지. 예수가 무슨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 청년이 무슨, 그때 당시에 좀 유대인 랍비 중에서 유명했다고 하더라도 무슨 내 죄를 씻겠어. 그나 나나 다 죄 가운데 죽는 거야. 모든 인생이 그렇지. 그래서 믿음이 없다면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것이고 여전히 죄책, 가운데 있는 것이고 죽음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는 바와 같이 예수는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잖아요. 너무 구체적이잖아요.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잖아요. 이 믿음도 2000년 전에 우리가 가보지는 않았지만 성경의 내용들을 믿도록 성령이 역사하셨잖아요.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걸 믿도록 성령이 역사하셨잖아요. 여러분, 이 사실을 못 믿겠어요? 아직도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지 못하고 않는 거예요. 예. 여러분 기도해야 돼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이에요. 그런즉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믿음도 구원도 의롭게 된다는 것도 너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 예, 그러므로 우리가 인간이 자랑할 수 없으니 자랑을 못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대속하시고 부활하셨다, 육체 부활하시고 지금 보좌의 우편에 앉으셨다는 이 사실을 믿는 것만 해도 큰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어야 됩니다. 야, 나에게 하나님 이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야 돼요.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성령님 이 내 안에 인치시고 나를 날마다 도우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여러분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날마다 그렇게 깨어있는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으면 여러분 믿음도 흔들리기도 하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흐릿해지기도 하고, 그러나 날마다 우리가 이 신앙 고백하고 살아계신 그 주님, 그의 영을 통해서 날마다 동행한다면, 주님과 동행한다면 우리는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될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내용이 제자들에게 살아나셔서 말씀하신 내용이 있어요. 너희는 15절이에요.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좋은 소식을 전파하라. 주님 살아계시다고 하는 이 좋은 소식, 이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죄사함을 얻는다는 이 좋은 소식, 회개하고 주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심겨진다고 하는 이 좋은 소식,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라. 온 천하에 다니며. 마태복음은 뭐라고 말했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자들에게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하나님 나라의 모든 비밀들을 다 전파하고 가르쳐라. 보라, 세상 끝날까지 그렇게 가르치는 자에게, 그런 모임이 있는 곳에 내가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 계실 것이다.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의 공동체에는 하나님 말씀을 설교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바로 그 모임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믿지 않은 자들이기 때문에 이 사실을 정말 믿지 못하고 기이 여기지 못하고 경외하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허투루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분명히 믿는가? 오늘 이 아침에 한번 기도하면서 여러분 자신의 믿음이 어디에 박혀있나 확실히 믿는가 한번 도전해 보세요. 확실히 믿는가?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 신앙 고백을 누가 빼앗아갈 수 없나? 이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15장 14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확증하는 거예요. 나사렛 단순한 청년이 아니고 육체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이 놀라운 성육신을 우리가 믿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 두 번째로 십자가의 대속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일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대신 속하신 Redeemer, 죄값을 치르신 구속의 주라는 것을 믿을 수 있어요. 또한 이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기 때문에 세 번째는 우리가 믿는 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칭의의 놀라운 은혜를 덧입게 돼요. 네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는 승리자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는 오늘도 물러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도 죄는 씻어지는 거죠. 영원한 승리예요. 그러므로 죽음을 넘어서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이어갈 수 있는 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얻을 자가 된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이 사실을 믿고 감사합시다. 예수 vivit, vivit, 예수 사셨다. 예수 사시다. 어떤 환난이 와도 낙심이 밀려와도 우리는 낙심하지 맙시다. Vivit, vivit, 예수 사셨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하면서 그렇게 낙심이 되고 어려운 때가 왜 없겠어요? 골방에 들어가서 낙심이 되고 절망하고 그러는데 어느 날 부인이 크리스티나 폰보라가 소복을 입고 마틴 루터 앞에 나타났대요. 그래서 아니 당신 웬일이요? 그러니까 마틴 루터 앞에 철석 주저앉아서 막 가슴을 치며 엉엉 울더래. 그래서 당신 미쳤어. 왜 그래? 왜 그래? 예수가 죽었어. 예수가 죽었어. 아니 무슨 예수가 죽어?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내가 당신을 보니 예수가 죽었어. 예수는 분명히 살아계신데 당신 안에 계신 예수는 죽었어 지금. 그러니 당신이 절망하지요. 그러니 낙심하지. 그러니 죽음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지. 예수가 사셨는데 진짜 그렇게 믿는다는데 왜 당신 속에 있는 예수는 죽었어? 그때 마틴 루터는 크게 깨닫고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일어섰다 그래요. 아, 맞다. 예수님 살아계신데 지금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신데 내 안에 역사하고 계시는데 왜 이렇게 내가 환경을 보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이 어둠의 세력들을 보고 두려워하는가. 그래서 그는 다시 한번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그 어려운 난관을 이기고 종교개혁을 완성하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이 환경이 어렵다고 아니면 환경에 빠져서 여러분 아니라고 나태하게 살아도 안 되고 또 환경을 두려워해서 믿음이 없는 삶으로 나가도 안 되고 어떤 환경에서도 따라서 합시다. 주님 살아계시다. 주님 살아계시다. 내 안에 살아계시다. 우리 가정에 주님 살아계시다. 우리 자녀들 속에 우리 주님 살아계시다. 주님께서 저들을 인도하신다.